짜잔. 네, 우리는 디즈니에서 하는 거지? 겨울왕국 뭐냐? 기억이 안 나네. 까먹었다. 그거 보러 왔습니다.
겨울왕국 뮤지컬.
겨울왕국 뮤지컬인데 On Ice. 디즈니 온 아이스.
짜잔.
짜잔.
아빠, 어이.
아니,
짜잔.
올라프를 샀어요. 아이스크림이에요. 엄청 맛있어요. 먹어봐.
컵 숟가락도 올라프가 있어요.
<laughs> 먹어봐, 수연아.
자주 먹을래.
먹어봐, 이수정. 우와.
여기에요.
오케이. 우와. <laughs> 재밌겠다, 그치?
응.
재밌겠지?
그리고 이것도 받았어요.
아, 맞다. 이거 뭐지? 포스터인 것 같은데? 볼까?
아니, 아니.
안 봐?
안녕하세요. 수연TV의 수연랑 수정이에요. 오늘은 겨울왕국 아이스를, 겨울왕국 엘사 안나 볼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 그거 아빠가 이 올라프를 사줬어요. 그리고 이 숟가락도 받았고요. 이건 올라프고요. 컵이에요. 그다음 여기 뚜껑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그다음 올라프도 숟가락도 올라프예요.
와.
먹어볼게요.
올라프. 안녕.
맛있어요. 끝.
끝. 이야, 이게 멋있다. 지금 겨울왕국 온 아이스를 보러 왔습니다. 아, 짜잔. 아주 좋습니다. 신난 우리 애들. 이수.
아!
이수정. 이수정. 네, 디즈니 아이스 온 아이스 겨울왕국 해외 오리지널 팀이 직접 내한 <laughs> 공연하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영어로 하는 거예요. 수연아, 영어로 하는 거야. 잘 알아들어, 알았지? 이수정, 영어로 하는 거야. 잘 알아들어, 알았지?
영어요.
영어 못해? 그냥 듣기만 들으면 돼. 별거 없어.
나 봐야 돼?
해외 오리지널 내한 공연입니다. 네, 해외 오리지널 내한 공연. 주주주주주주주주주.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맛있나 봐요. 아빠한테는 주지도 않고 지네들끼리 맛있게 먹고 있고 아빠는 주지도 않고. 이야! 고마워. 맛있다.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 in forever. 뽀뽀 수정아. 뽀뽀. 뽀뽀.
안녕.
뽀뽀.
안녕. 나는 올라프야. 안녕.
몰라꾸야. 이수정 뽀뽀. 아빠랑 뽀뽀. 아빠랑 하자니까? 왜 안 하고. 응. 뽀뽀. 응.
뭐? 쭉 할 때 이렇게.
으. 아, 이제 시작하나 보다.
3분 뒤에야.
For the 아, in forever. For the first time.
저거 하얀 거 보여, 아빠?
어디?
저거. 궁금하네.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Bell Entertainment warmly welcomes you to Disney on Ice presents Frozen.